셀프 카메라로 웨딩 사진을 찍거든요. 근데 그 찍는 이유는 우리가 모바일 청첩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모바일 청첩장을 만들 사진이 없어서이기도 하고 어, 모바일 청첩장에 그냥 데이트 사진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셀프로 찍기로 했습니다. 드레스, 드레스랑 베일과 신발을 샀는데 네, 그걸 보여드릴게요. 음, 보이나요? 이렇게. 드레스는 베일즈라는 곳에서 샀고 이건 한 육만 원대였고요. 보통 사람들이 촬영할 때 많이 입는 그런 슬립 드레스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베일입니다. 베일. 이거는 육천 원, 육천 원짜리 베일이었어요. 오, 엄청 따뜻하다. 이것도 이렇게 꽂고 사진 찍으려고 샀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음, 이거는 웨딩 슈즈라고 했는데 한 삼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냥 밖에서 막 신을 수 있고 좀 더럽, 제 거니까 더럽혀도 되고 그래서 샀어요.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이 드레스는 등이 훤히 파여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속옷을 못 입어요. 붙이는 속옷을 입고 드레스 입어볼 거예요. 음, 됐다. 짜잔! 그리고 옷을 입을 때 진짜 중요한 게 머리더라고요. 머리가 어떻냐에 따라서 이게 드레스, 정말 웨딩 드레스처럼 보일지 아니면은 그냥, 그냥 여름 드레스처럼 보일지 이걸 결정하는 것 같아요. 머리는 그냥 이 예전에 다이소에서 산 컬러밴드로. 먼저 반묶음을 한번 해볼게요. 반묶음 해도 신부처럼 나오는지. 반묶음 완료! 베일을 써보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네요. 신부 같나요? 신부 같나요? 그럼 이제 머리를 한번 따볼게요. 오, 나쁘지 않네? 어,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더럽다. 저는 결혼하면 꼭 거울을 열심히 닦을 거예요. 왜 지금 안 닦냐고요? 지금 닦아볼까? 거울 닦기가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습니다. 왜 힘드냐고요? 아직까지 한 번도 닦지, 닦지 않았기 때문이죠. 음, 만족할 만하죠? 그래요. 이제 다시 머리 딴 스타일을 해볼게요. 머리 닦는 법을 아냐고요? 당연히 모르죠. 그냥 감대로 하는 거예요. 머리 닦는 건 좀 이렇게 부시시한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전 안 보이지만 여러분은 볼 수 있어요. 괜찮나요?
이렇게. 오! 이게 좀 더, <laughs> 좀 더 신부 같지 않나요? 안 묶음보다 좀 더 신부 같은 느낌이 납니다. 일어서서 볼까? 어때요? 생겼고요. 이따가 이렇게 사진을 잘 찍으면 되겠죠? 이 신발 안 어울릴 수도 있어서 여기에는 최근에 푸북스에서 산 새로운 벨벳 메리제인이에요. 이게 이렇게 좀 짧으면 더 나쁘지 않은데 좀 기니까 어정쩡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하고 사진을 잘 찍었고 보고 오겠습니다.
좋은데요, 핑크. 하나, 네, 더 찍어요.
응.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끝. 잘했다.